아우, 뭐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이노 디펜스를 해볼게요. 오늘은 하님님도 있습니다. 하님님.
괜찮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그걸 가지고 왔습니다.
네. 벌써.
아노미스요.
네, 이 공룡으로 가죠. 그리고 하님님 50레벨이네요. 저는 29네?
아니에요. 저는 50레벨입니다. 그 정도는 많이 올렸습니다.
오, 니니. 오늘 다이노 디펜스가
네.
그 할로윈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저도 알아요.
네, 그런데 너 할로윈 그거 엄청 어려워가지고 그건 안 할 겁니다.
근데
네.
저 근데 그거 깼어요.
네?
저 두 개, 저 세 개 잡았어요.
네. 쓰게요?
아, 그 두 번째랑 첫 번째 한 개, 첫 번째 그거 두 번 잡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한 번 잡았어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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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빤스 도깨비 너무 웃기지 않아요?
맞아요. <laughs> 과연 어떤 쪽을?
빤스 도깨비.
제가 보여줄 게 있는데 여기로 와봐요.
니니.
하나, 둘, 셋 해봐요, 여기서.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이거.
아누비스!
아누비스?
네,
얼마나 현질을 했길래.
아니, 저 뽑기 했어요, 그 신.
뽑기가.
그래서 신 팔아버렸어요.
응, 네.
되게 안 좋대요.
응.
근데 찬이님, 생각보다 고수는 되긴 했는데,
니니. 어? 응. 응.
다이다, 그 디펜더 어떻게 얻었어요? 저는,
방어자 디펜더?
아니, 이거, 다이아 디펜더 이런 거.
다이아 방어자?
다이아 방어자.
빤스 다이아?
그러면, 아니, 시청자들은 그거 하면 너무 창피하잖아요.
이거요? 알았어요. 이거요, 이거?
네, 그거, 네.
이건 뽑기에서 나온 거예요.
저도요.
응.
그러면,
응. 어떻게?
아예, 그냥 이걸 팔아버릴까요?
어?
아노미스?
아노미스 받아서 돈 주셈. 요! 응?
X.
X?
<laughs> 안 돼.
<laughs>
X 안 됩니다.
나 또 채팅을,
아노비스 2단계, 아노비스 2단계 했습니다.
오. 안 돼. <laughs> 왜 내가 미니언한 거임?
바바바바바바바.
미니언즈다, 미니.
정신이 나갔어. 하니님 정신이 밖으로 나갔어. 하지마. 하니님의 정신은 여행을 떠났습니다. 내일 돌아올 것으로 예정됩니다. 뭐야!
냐오!
안 돼. 하지마! 이거 화염방사기 업그레이드 해야지.
또 아누비스 사자.
아누비스가 얼마나 많은 거야? 왜 아농비스예요? 아누비스지. 뭐야? 에이! 에이! 너! 안 돼! 화염방사기 똥똥.
똥똥이 됐어요. 이찬이분이 똥돼지 됐어요.
하님님을 신고합니다. 띠디디디디. 저기 경찰서도 지금 하니님이 이상해졌습니다. 고쳐주시고 감옥에 가게 해주세요.
야냐냐냐냐냐냐.
안 돼, 그건! <laughs> 하지마!
아누비스 3단계.
3단계?
아누비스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드래곤볼의 보라색 여우가 나타났.
냐냐냐냐냐냐냐냐.
이상해. 파키가 나왔으니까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우주 방어자, 빤스 방어자. 뭐야 저게!
아까보다 더 미쳐졌어.
시청자 여러분께 이런 나쁜 말을 배우면 안 되죠. 그런 말은 탈락!
뜬.
깨꼬딱 하실래요? 안 돼! 파키 없네. 응? 나니! 이제 화염방사기 3단계 뚱뚱한 화염방사기.
아도비스 3단, 아도비스 3단, 아니 3단계 말고 4단계 하려면 이거 4만원 필요해요.
지금 또 얼마 있는데 좀 볼까?
2만 3,009만
뭐야, 얼마나.
이렇게 많이 모였을까?
이걸 팔아야지.
다이아 딘패떡 그거 어디 갔어요?
응, 그거 팔았죠?
사실 이거
이거 공룡 등장!
아닌데요. 이거 트리케라톱스인데요?
공룡이니까 공룡이지.
무슨 뭐가 대물이야?
<laughs> 응? 나 공룡이니까 데몬이 있어. 자, 자리 옮김.
카우보이.
카우보이?
야, 이찬지씨.
네.
이제는 아누비스 4단계 할게요.
네네. 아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4단계로 하니까 더 쉬워진 것 같은데. 이리 와봐요.
네네. 아위야.
4단계.
4단계?
네, 이게 4단계예요.
죽은 깨꼬닥한 사람들을 위해 탄생한 여우 그런 건가? 빼! 그래, 화염방사기 만렙 해야지.
짜잔.
응? 뭐임? 왜 샵샵샵샵?
아니, 샤펴샤샵. 오!
아! 아! 응? 뭐야 저게? 어!
폭탄!
그렇게 야한 소리를 하지 마세요.
무슨 내 머리 공룡이야?
하님의 얼굴 공개합니다.
이찬이 얼굴을 공개합니다.
아니에요!
그러면 하지 마세요. 이 대머리 씨야.
아나, 데모니?
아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 데모니에요. 찌빠!
지빠기? 오, 큰일 났습니다. 강한 공룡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냐? 5만원?
5만원이 아니라 5만? 이렇게 해야지.
5만 원인데요.
5만원?
그것도 모르세요?
총으로 때려야겠다.
수알못.
제가 총으로 좀 때릴게요.
어떻게 이러다가 다 깨꼬닥해.
아!
나니? 이건 또 뭐야?
오! 이겼어! 갓겜!
갓겜? 이제 뭐야? 안 돼!
괜찮아요.
왜?
이제 9만원. 마지막 단계! 아누비스 마지막 단계 했어요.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네?
근데 왜 카르노아트는 100 데미지밖에 안 되는데.
다이아몬드 빤스맨 지나면 엄청나게 강해진다고.
땡! 3만.
제발.
이거 설치해야겠다.
이제.
이거 해볼까?
오케이!
저기요, 저기요, 일로 와봐요.
3단계!
처음 보는 거 알려드릴까요?
네.
일로 와봐요.
뭔데요?
여기 있어요. 일로 와봐요.
물음표? 응?
아니, 일로 와봐요.
알았슈.
제가 처음 소환한 걸 있어요.
뭔데?
짜잔.
응. 이게 뭐지?
이거 탱크예요, 탱크.
탱크? 그러면 공룡,
한번 볼까요? 나오나?
화염방사기 이거.
나왔다!
그래? 이제 나도
근데 너무 느린데요?
둔둔
저기요!
어둠의 신 등장! 나이스.
탱크 너무 느려요!
키키키키키 너무 좋구만요.
괜히 설치했네. 안 되겠어. 이걸 쓰지는 않으려고 했는데.
뭔데요?
드래곤신!
드래곤신?
짜잔. 드래곤신.
그거 맞죠? 그 엄청 옛날. <gasps> 이제 슈퍼 방어자 엄청나게 포스 있음요.
이거 말고. 삭제해버려. 10,000원 됐어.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업그레이드!
그냥 날개만 펴져 있는 거 아님?
잠깐만요.
스피노사우루스 너무 강해요.
제가 총으로 좀 때릴게요.
총으로 때려도 폭망일 것 같은데. 그래, 탱크!
탱크를, 내 걸렸네.
탱크, 탱크, 제발 탱크.
아니, 탱크 팔았어요.
응? 나니?
제가 총으로 좀, 엥? 날라갔네. 아, 빨리!
화염방사기라도 소환. 제발! 아!
다행이다.
겨우 잡았네!
안 되겠어. 3단계 간다, 드래곤신.
화염방사기 4단계.
가자. 엥? 와!
달리기 버튼.
와우!
어? <gasps>
드래곤신! 드래곤신!
얼마나 자랑하는겨.
550 곱하기 2예요!
응.
데미지가!
곱하기도 알아요. 저는 더하기 빼기밖에 모르는데.
곱하기가 있어요, 얜!
그래요?
봐봐요! 이게 데미지예요!
슈퍼이어
데미지. 어떤가요?
눈은 안 공개했어요. 아니 어딘가?
<laughs> 잘 보고 있다.
이거 얼굴 공개했습니다.
와우!
응? 나니!
엄청 커졌습니다.
아, 이제 화염방사기 만렙 가자!
이번에는 엄청 많이 필요하니까
오케이, 나왔다.
그동안 당신 그거 있나요?
둔둔!
화염방사기요. 주문했습니까?
어? 얘 또, 얘,
아니, 이럴수가 큰 새가 나왔습니다.
프테라노돈?
아니, 큰 새!
큰새가 큰 새!
네, 큰 새가 나왔습니다.
그건 너무,
한거 아니냐고. 탱크 업그레이드 4단계!
오, 이거 다 업그레이드 했네?
아니에요.
아니네.
이거 4단계예요. 이번엔. 4단계 나옴. 아니, 너무 느려요.
언제써 탱크요?
탱크 나올 때 됐는데.
큰 새! 너무, 너무,
안 되겠어. 가지야. 곰돌이!
공돌이! <laughs>
안 돼. 너무 비싼데?
안 되겠어. 트리케라톱스!
어? 오? 강한 탱크가!
잠깐만, 얘가 탱크인데 봐봐요, 자막. 삼중 공격 탱크.
아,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네?
지금 틀렸어요, 한 개!
틀렸어요?
어? 이거 뭐임?
뭔데요?
무슨 똥똥화 같아요.
아, 곰돌이!
뭐 이렇게 오래 찍어?
곰돌이가
그만해 이제.
아니야.
엄마 아빠 언제 줄 거야? 빨리 내놔.
이거. 보스! 보스! 보스!
보스가 인도미너스인데요?
아닌데요. 빨간색 공, 어? 진짜요?
인도미너스인데요?
어디 뭐, 응.
봐요. 봐봐요. 랜덤 인도인데.
인도다, 어?
에?
다른 게임으로 가죠.
아닙니다.
네.
세 번으로 합시다. 이번 세 번.
네.
세 명으로 하면 좀 쉽지 않아요.
세 번? 잠깐만요. 로블록스 아이디 공개.
맞아요.
하님이 아이디도.
뭐 보여야지.
빨리요.
응, 그래요. 뭐 할까요? 너무나는 공룡 게임이에요.
아닙니다.
아, 그너무 좋아. 혼자, 뉴뉴뉴.
일단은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
아니, 안 돼.
안녕.
알았어요. 안 돼. 끝!